네, 이번 시간에는 백팔십사 페이지 계약 각론, 그중에 먼저 매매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약법 중에서 계약 총칙을 공부를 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계약 각칙을 공부할 건데요. 법은 항상 이렇게 계, 어, 총칙과 각칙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총칙과 각칙. 그래서 총칙편에서 우리가 이제 계약법 총칙편에서 계약의 성립, 그리고 계약의 효력, 그리고 계약의 해제, 해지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했고, 계약 각칙에 가시면 이제 여기에 우리가 전형 계약 중에서 세 가지를 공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이제 거기에 뭐가 있느냐? 매매가 있고, 그리고 교환, 임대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것들을 우리가 이제 차례대로 공부를 해갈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 중에 이제 먼저 매매를 공부를 하시는데, 이 매매 계약 여기 가시면 이런 거예요. 매매 계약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 갑 매도인이, 매도인은 파는 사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인이 있는데 이 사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매도인과 매수인이 재산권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X 재산권 이전을 해주기로 하고, 매수인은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서 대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X를 대금 예를 들면 십만 원에 십만 원에 매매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매매 계약이다. 매매 계약은 언제나 언제나 이 대금의 지급이 있어야 돼요. 대금 이렇게 말했는데 그 금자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돈으로 줘야 된다는 얘기다. 그래서 금전으로 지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재산권 그러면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매매 그러면 물건에 대한 매매만 생각하기가 쉬운데 물건뿐만 아니라 채권 이것도 어, 가능한 거다. 그래서 물건 매매, 채권 매매, 또 나가서 뭐 특허권과 같은 뭐 지식재산권들 이런 거 매매하는 것들이 다 가능한 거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매 계약이 성립을 하면 보세요. 매도인이 재산권을 이전해주고 매수인이 대금 지급하기로 이렇게 합의를 하면 이 합의가 곧 계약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들을 봐보면, 봐보세요. 매도인이 X를 넘겨주는 대신에 대금 십만 원을 받는 거죠. 그래서 봐보면 요게 give and take 계약이에요. Give and take다. 그래서 쌍무 계약이 되고, 어, 쌍무 계약이 되고, 쌍무 계약은 모두 유상 계약이 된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유상 계약이 되고 그 외에 낙성 불요식 계약이다 이렇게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쌍무계약이라는 것은 계약이 성립된 상태에서 봤을 때 서로 대가적 의존 관계에 있는 채무를 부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잘 와닿지 않으면 그냥 기브앤테이크야. 기브앤테이크가 되면 쌍무계약이다. 근데 유상계약은 서로 내놓는 거예요. 그런 걸 출연, 출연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출연하는 대가로 또 출연이 있는 거죠. 이게 유상이야. 근데 쌍무계약은 유상일 수밖에 없는 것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낙성 반대로 어, 요물계약이 있는데 매매계약 이런 기본적인 그 계약들은 낙성계약이다. 그래서 청약이 있고 승낙이 있으면 바로 성립하는 것. 어, 물건의 인도 같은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방식을 요구, 요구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되는데 그중에 이제 특히 문제되는 것이 이 쌍무 유상계약이라는 거예요. 근데 쌍무 유상계약이 되는데 그중에서 이 유상계약, 우리 공부하시는 이 매매계약, 교환계약, 임대차 계약은 모두 쌍무, 유상, 낙성, 불요식 계약이 되는데 대표적으로 유상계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상계약에서 유상계약인 매매계약에서 그 유상계약의 특징에 맞는 여러 가지들을 규정을 해놨어요. 예를 들면 담보책임 이런 것들을 규정을 해놨는데 그 담보책임에 관한 규정이 매매편에 규정돼 있고 다른 유상계약에 준용이 된다는 것인 거죠. 그래서 다른 유상계약에 준용이 된다는 것인 것이다. 준용 이렇게 말하는데 준해서 적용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른 유상계약에 준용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한다. 네. 어, 되시는데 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우리 이제 백이 있다 그래서 백만 원을 주고 물건을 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게 열 개가 부족해. 구십밖에 없어. 그러면 그 열 개가 부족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매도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 요게 담보 책임인데 만약에 임대차 계약을 맺고 백을 빌려 썼어요. 백이라고 전제하고 예를 들면 백만 원의 차임을 지급하면서 월세를 주면서 어, 가서 쓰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봤더니 십이 부족해. 그래서 구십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 그 부족한 십에 대해서 책임을 임대인이 져야 되는데 임대차 편에는 규정이 없다는 것인 거죠. 규정이 없는데 봤더니 매매편에 그런 규정이 있어. 그래서 십이 부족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한다 이 말입니다. 네, 그 매매에 있는 유상계약에 관한 규정이 다른 유상계약에도 준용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잠깐 한번 봐주시고 가시겠습니다. 교과서 백팔십사 페이지 가셔도 보시면 교과서 백팔십사 페이지 보시면 오백육십삼 조 조문 잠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재산권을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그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있다라고 한다. 약정 이 말은 합의가 됐다 이런 뜻인 거죠. 일단 거기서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재산권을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재산권 이전했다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재산권 이전. 상대방이 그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대금 지급 동그라미, 대금 지급 동그라미, 그리고 약정 동그라미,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있다라고 말한다. 거기에서 오백육십삼 조 조문을 조금 더 풀어보고 가자면 당사자 일방 첫 번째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해서 당사자 일방 나와 있죠. 거기 밑줄 긋고 그 사람이 매도인이 되겠죠. 매매 계약에서 당사자 일방 첫 번째는 매도인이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상대방이 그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때 이 상대방 이 사람은 매수인이 되겠죠. 그래서 밑줄 긋고 매수인 이렇게 써두시, 써두시겠습니다. 이게 매매 계약이다. 그리고 이제 오백육십칠 조에 보시면 본절의 규정은, 여기서 본절은 매매에 관한 규정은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매매편에 있는 규정은 매매 이외의 유상계약에 준용한다라고 한다. 유상계약에 준용 여기다 동그라미 쳐두겠습니다. 그래서 준용한다. 그러나 그 계약의 성질이 이를 허용하지 아니하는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래서 사실 그러나 이하는 사족이에요. 없어도 당연히 이렇게 처리를 해야 돼. 네, 이렇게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팔십사 페이지 가시면 매매의 법적 성질이 나와 있는데 그 이 번에 매매의 법적 성질에서 일 번 매매는 낙성불요식, 낙성불요식 계약이다. 동그라미 쳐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쌍무유상계약 거기다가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쌍무 동그라미, 유상 동그라미 이렇게 해 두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팔십오 페이지 오셔서 보시면 이 번에 매매의 일방예약이라는 것이 나와 있다. 그 제목에다가 일방예약에다 동그라미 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방예약. 근데 이 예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약은 앞으로 본계약을 체결하겠다고 미리 합의를 하는 것, 요게 예약이 되는 것인 거죠. 본계약을 체결할 것을 미리 약속하는 거, 이게 예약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일방 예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당사자 일방에게 예약 완결권이라는 것을 인정해 준다.
예약 완결권을 인정해줘서 예약 완결권의 행사가 있으면 바로 본계약이 성립하는 것으로 되는 거. 요거를 일방 예약이다 이렇게 말한다. 됐죠? 일방 예약은 당사자 일방에게 예약 완결권을 인정해줘서 어, 그것의 행사, 의사표시가 있으면 바로 본계약, 매매 본계약이 성립하는 것을 말한다. 근데 매매 예약은 매매, 앞으로 매매의 본계약을 체결할 것을 미리 약정한 거잖아요. 근데 이 본계약을 체결하려고 할 때도 만약에 이렇게 되지 않았다면, 일방 예약이 아니라면 매매 본계약을 체결하, 체결하자고 청약을 하고 그에 대해서 승낙을 해야만 매매 본계약이 성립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일방 예약으로 추정하는 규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백육십삼 조 조문을 잠깐 한번 봐보시면 일 항만 보고 가겠습니다. 매매 일방 예약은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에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돼 있죠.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 여기다가 동그라미 쳐보겠습니다. 거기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예약 완결권의 행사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면 이 말이에요. 이건 용어 정도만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의 계약금 얘기는 우리가 앞서서 계약의 해제편에서 계약금에 관한 내용을 공부를 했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사 번의 매매의 효력이 나와 있는데 매매의 효력은 이건 일단 넘어갑니다. 넘어가는데 어떤 내용으로 보시면 되느냐면 이게 이런 거잖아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재산권을 이전하고 대금을 지급하기로 이렇게 합의를 해서 매매 계약이 성립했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효력이 생긴다는 것인 거다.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효력이 생긴다는 것인 것이다. 네, 됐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내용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 이건 당연, 당연하겠구나. 이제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공오 번에 백팔십육 페이지 한번 넘어가셔서 보시겠습니다. 매도인의 담보책임, 요게 나와 있어요. 매도인의 담보책임. 그 매도인의 담보책임이 뭔지를 잠깐 한번 봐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담보책임은 기본적으로 이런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갑 매도인과 을 매수인 사이에 X를 예를 들면 백만 원에 매매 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그런데 이 백만 원을 준 것은 보세요. 이 X가 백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백만 원을 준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흠이 있어. 그러면 백만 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하자라고 합니다. 하자. 하자에 대해서는 매도인이 하자가 있으면 책임을 지는 것이 맞아. 그래서 요걸 담보 책임이다라고 하는데, 담보 책임이라는 것은 책임진다 이런 뜻인 거예요. 책임진다. 매도인이 백의 가치가 있는 물건을 주기로 했으면 그렇게 줬어야 되는데 그렇게 주지 않았다, 주지 못했다, 않았다, 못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그 책임을 지는 것, 요것을 하자담보 책임이라고 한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걸 백이다 그래서 백이다 그래서 이 백만 원을 준 건데 실제로는 십이 빠져. 그래서 구십밖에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이 마이너스 십만큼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하자가 있는 것이, 하자가 있는 것이 된다. 그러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요게 하자 담보 책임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우리 어, 매매 계약처럼 유상계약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거야. 왜냐하면 이게 유상계약에서는 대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만 원을 주면 백만 원의 값을 해야 될 거 아니냐고요. 그런 것을 뭐 조금 유식한 말로 유상계약의 등가성이란 표현을 쓰는데, 유상계약의 등가성을 유지해줘야 돼. 못하면 그것을 책임지는 게 맞죠. 그래서 이 매도인이 지는 책임, 이거는 법정의 무과실 책임이다 이렇게 말한다. 아예 아예 법에서 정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과실이 없어도 지는 책임인 것인 거다 이 말입니다. 법정의 무과실 책임이다 이렇게 말한다. 과실이 있을 때는 물론이고 과실이 없어도 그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 이 말입니다. 어, 이제 채무불이행 책임은 과실 책임이에요. 과실이 있을 때 지는 책임이야. 근데 담보 책임은 과실이 있을 때는 물론이고 과실이 없어도 이 책임을 진다라고 이렇게 말한다. 아예 법에서 정해놨어. 무과실 책임으로서. 네, 요렇게 봐두시고요. 어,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입문 강의 때 공부할 거라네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우리가 간단히 좀 체크를 해드리고, 아, 하자담보 책임이 뭔가 하는 정도만 우리가 좀 알고 가시면 충분하다는 거죠.
근데 입문 강의 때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막 뭐든지 그 내용을 다 내 거로 만들겠다 이런 결심을 하시는 건 좋지만 너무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좋지 않다. 이거 뒤에 가면 우리 이제 담보책임 이런 예, 내용들이 담보책임이 너무 중요하고 그런 건데 어, 그 자세한 내용을 다 알게 돼요. 담보책임 뜻은 뭐, 뭐, 뭐다 다 안단 말이에요. 다 아는데 근데 이제 그때 가서 담보책임 뜻이 뭔지 알려고 하면 좀 깝깝하단 말이죠. 구체적인 내용에 들어가야 되니까 입문 강의에서는 그냥 뜻이 뭔지 이 정도만 알고 가셔도 충분하다 이 말입니다. 너무 다 알려고 할 필요 없다. 백팔십육 페이지 보시면 매도인의 담보책임의 의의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담보책임의 의의와 관련해서 이렇게 해놨죠. 같이 한번 읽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에 의하여 매수인이 취득하는 권리 또는 권리 객체인 물건에 하자, 흠, 하자, 흠 동그라미십니다. 하자, 흠 내지 불완전한 점이 있는 때 매도인이 매수인에 대하여 부담하는 책임을 담보책임이라고 하며 매도인이 동그라미, 부담하는 책임 동그라미, 매도인이 부담하는 책임을 담보책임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 법적 성질은 법정 무과실 책임이다. 법정 무과실 책임 동그라미. 법에서 아예 정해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무과실 책임은 무과실일 때 지는 책임이 아니고 무과실이어도 지는 책임이다. 그러니까 과실이 있을 때는 물론이고 무과실이어도 책임진다 이런 뜻인 거다. 네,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번 한 가지만 좀 참고로 봐보시면 이 번에 권리 전부가 타인에게 속하는 경우, 속한 경우 나와 있는데 거기 어, 전부에다 동그라미 쳐보겠습니다. 전부. 제목에서 전부 동그라미 치시고 오백육십구 조에 타인 권리 매매 제목에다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부 타인 권리 매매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잠깐 요게 무슨 내용인지를 잠깐 보시고 갈 건데요. 요런 거요. 이 매매 계약에서 매도인과 매수인이 매도인과 매수인이 X 매매 계약을 맺었는데 이 X가 다른 A 소유다 이런 경우 있어요. 남의 걸 팔았다는 거예요. 매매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매매 계약도 이런 걸 이제 전부 타인 권리 매매다 이렇게 말하는데 전부 타인 권리 매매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계약도 유효하다는 것인 거죠. 이런 매매 계약 유효야. 왜 유효가 되느냐 하면 예를 들면 우리 무역상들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거 아닌 거 내가 그쪽 저 외국에 있는 물건 떼다가 팔겠다, 팔아주겠다, 공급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그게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그래서 유효, 유효하니까 넘겨주면 되는데 만약에 그걸 못 넘겨주면 약속한 걸 이행을 못한 거잖아요. 이전 불능이 되면 그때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이 말인 거예요. 매도인이 책임을 져야 돼. 이렇게 되는 것인 거죠. 그런데 이제 이때 매수인은 자세한 건 놔둡니다. 계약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고, 그리고 선의인 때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한다. 어, 이 내용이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요. 우리 계약을 맺었으면 계약은 지켜져야 하기 때문에 어, 마음대로 계약 해제할 거야 이렇게 주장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에 매도인이 그것을 넘겨줄 수가 없는 상태가 되면 이것도 계약 해제를 하지 않고 놔두면 그대로 유효하단 말이에요. 유효한데 이런 경우에 해제권을 인정해, 인정해줘서 어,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계약으로부터. 그래서 해제, 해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인이 그것 때문에 손해를 입어서 그러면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인 것이다. 네, 그 내용을 잠깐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오백육십구 조에서 조문 한번 봐보시면 전부 타인 권리 매매 이렇게 했는데 어, 그 옆에다가 제목 옆에다가 유효 이렇게 쓰겠습니다. 유효. 그래서 유효이기 때문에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는 그래서 매도인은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해야 한다. 이 말인 거다. 유효인데, 유효인데 어, 취득해서 넘겨줘야 된다. 이 말인 것이다. 그리고 이제 오백칠십 번에 동전, 매도인의 담보책임 이렇게 했는데 동전은 앞과 동일하다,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백육십구 조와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인 권리 매매에서 매도인의 담보책임 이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전조의 경우에 매도인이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 이전할 수 없는 때 여기다 동그라미 쳐봅니다. 이게 이전 불능이죠. 이전할 수 없는 때에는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해제 동그라미, 해제, 해제할 수 있다라고 한다. 그러나 어, 해제 동그라미, 그러나 매수인이 계약 당시 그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안 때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해서 여기서는 이제 악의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하는 어, 것으로 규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선의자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그 자세한 내용까지는 지금 입문 강의에서는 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계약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백팔십팔 페이지로 바로 한번 넘어가셔서 보시면 다른 것들은 지금 보지 않겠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로 가셔서 보시면 바로 이제 제이 절 교환이 나와 있어요. 그 교환에 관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구십육 조 보시면 이렇게 해놨죠. 교환은 당사자 쌍방이 금전 이외의 재산권을 상호 이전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근데 매매는 이 재산권을 넘겨주는데 그 대가가 뭐냐면 대금이에요. 금전으로 갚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교환은, 교환 계약은 서로 간에 이렇게 갑이 을에게 X 재산권을 이전합니다. X 재산권 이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을이 갑에게 Y 재산권을 또 이전한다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바꾸는 거, 소위 말하는 트레이드죠. 트레이드. 트레이드 하는 게 교환 계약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봐보세요. 이게 매매 계약에서는 이 Y가 아니라 Y가 아니라 돈으로 줬잖아요. 대금. 이렇게 줬는데 그냥 다른 것으로 바꾼다는, 바꾼다는 점에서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차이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매매 계약과 성질이 똑같아. 그래서 쌍무계약이고 유상계약이면서 낙성, 불요식 계약이 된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환계약에서는 거의 문제가 잘 안 되고 문제 자체는 나올 게 없고 매매 계약을 가지고 문제를 내는데, 내는데 다만 이제 교환계약에서 특유한 이 점만 기억하고 아, 교환계약은 매매 계약처럼 풀어가면 되는구나. 이 관념만 잡고 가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백구십육 조 조문을 보시면 금전 이외의 재산권 동그라미, 상호 이전 동그라미. 그래서 금전 이외의 재산권을 상호 이전을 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라고 한다. 네, 요 정도만 봐두시고 가겠습니다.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백팔십구 페이지 제삼 절 임대차인데 임대차는 또 다른 내용이니까 다음 시간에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